생일상을 제대로 차리려면 어떤 메뉴를 할지, 어떻게 요리할지, 예산은 얼마나 들지 참 고민이 많은데요. 쉽지 않은 요즘 물가에 단돈 3만원으로 생일상 차리기 가능할까요? 코코 언니는 가능합니다. 3만원 들고 노브랜드로 갔어요. 우선 한 바퀴 돌면서 스캔했고요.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하면서 3만원을 넘지 않게 담아봤어요. 생일상에 미역국이 빠지면 안 되겠죠? 머릿속에 간단하게 레시피 떠올리면서 오리 슬라이스햄, 팽이버섯, 쌈무, 파프리카도 담았어요. 잔치상에 잡채랑 불고기도 빠질 수 없죠? 재료 하나하나 따로 사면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한 번 먹을 양으로 가격도 저렴해서 좋더라고요. 특별 메뉴 느낌으로 칠리새우까지 골라 담고 계산대로 갑니다. 거스름돈까지 받고 일단 이 정도면 반은 성공이죠? 장도 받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생일상을 차려볼까요? 가볍게 쌈무말이부터 만들었어요. 파프리카는 깨끗하게 씻어서 길쭉하게 썰어주시고요. 쌈무는 물만 빼면 돼요. 쌈무 한 장 펼쳐놓고 파프리카 넣어서 돌돌 말아주면 아삭한 식감이 끝내주는 초간단 요리 쌈무말이 완성이에요. 접시에 한가득 채웠는데도 쌈무가 남았네요. 한 번 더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오리 슬라이스햄과 팽이버섯으로 한입 먹거리를 만들 거예요. 오리 슬라이스햄 위에 팽이버섯 올려서 돌돌 말아주세요. 햄이 워낙 얇아서 떼어낼 때 찢어지지 않게 잘 떼어주세요. 이 상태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구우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 탄생해요. 이제 세 번째로 불고기를 해볼게요. 불고기는 이미 조리가 끝난 거라서 전자레인지로 데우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조리법에 나온 대로 8분 돌리고 접시에 담으면 끝!
네 번째 요리는 칠리새우입니다. 칠리새우도 간편하게 데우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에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로 새우튀김을 바삭하게 데워주시고요. 칠리 소스 뿌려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이번엔 잡채예요. 전자레인지로 재료를 데우고 팬으로 볶아내면 돼서 조리법도 간단해요. 채소가 조금 부족한 듯 싶긴 한데요. 냉장고에 있는 자투리 채소만 추가해도 훨씬 풍성해 보일 것 같아요. 저는 남은 팽이버섯을 넣었어요. 마지막으로 미역국이에요. 끓는 물에 데우기만 하면 되는데요. 국그릇에 꽉 채워서 두 그릇 나오더라고요. 노브랜드에서 3만원으로 차린 생일상 어때요? 이 정도면 구색은 갖춘 것 같지 않나요? 미역국은 건더기도 많고 가성비가 진짜 좋았어요. 고기는 없어도 이 가격에 이 정도 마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소불고기는 고기의 식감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었어요. 잡채는 전체적인 맛도 좋고 한 끼 먹을 양도 충분하더라고요. 칠리새우도 소스가 살짝 매콤하면서 별미로 맛있게 먹었어요. 간편 조리식품에서 오는 아쉬움은 쌈무마리와 팽이버섯 햇마리로 달랬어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한 입에 먹기 편해서 손님 초대했을 때 자주 만드는 요리인데요. 특히 새콤하고 아삭한 쌈무마리가 입맛을 돋우면서 깔끔하게 맛을 잡아주는데 딱이더라고요. 요리 실력이 조금 부족해도 주머니가 가벼워도 걱정 없는 단돈 3만원짜리 노브랜드 생일상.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